자, 오늘은 프랑스 여행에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명소, 감성 가득 열 곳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에펠탑, 파리의 상징. 밤에 보면 진짜 반짝반짝 감동이에요. 두 번째, 루브르 박물관, 모나리자 실물 여기 있습니다. 예술 덕후라면 필수 코스. 세 번째, 몽마르트 언덕, 파리 시내 한눈에 거리 예술가와 감성 view가 가득하죠. 네 번째, 베르사유 궁전, 프랑스 왕실의 화려함 끝판왕, 정원만 둘러봐도 하루 갑니다. 다섯 번째, 노트르담 대성당, 고딕 건축의 정수, 소설 노트르담의 꼽추의 배경이죠. 여섯 번째, 몽생미셸, 바다 위 떠있는 섬 수도원, 하루에 바닷물이 두 번 들어옵니다. 일곱 번째, 니스, 지중해 감성 휴양 도시, 여유로운 산책 코스로 최고. 여덟 번째, 리옹, 미식의 도시, 프랑스 현지 맛집 탐방 원한다면 여기. 아홉 번째, 스트라스부르, 프랑스와 독일의 감성 공존, 크리스마스 마켓으로도 유명해요. 열 번째, 루아르 계곡, 성덕이라면 여기 필수, 동화 속 성들이 줄줄이 나옵니다. 이 프랑스 명소들 한 곳이라도 빼면 진짜 후회할걸요? 혹시 이 영상도 좋아요로 프랑스 감성 느껴지나요?